안녕하세요. 클레온 아카데미 안동화입니다. 예, 오늘 이제 그 청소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로부터 시작하는 청소 사업, 예, 상중 하중이 하편, 예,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파이프라인은 가능한가? 가능, 가능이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예, 국, 예, 아주 그 국소적으로 가능한 거지, 기본적으로는 어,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라는 것은 이미 부자들이에요. 예, 생산 요소를 갖고 있는, 지난번에 이제 보셨던, 예, 설명드렸던 예, 중편에서 예, 부의 증식 원리가 뭡니까? 사 대 생산 요소를 계속 예, 확대 재생산을 하는 게 부가 늘어나는 건데, 예, 국부론이죠. 예, 예, 나라가 예, 부자가 되는 방법. 자, 예, 맨 처음에 얘기한 게 아담 스미스가 얘기한. 그러니까 이미, 어, 이게 흔히 이게 그 생산 요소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그 블루 칼라 어떤 그레이 칼라에 대해서 도전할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자꾸 가능하다고 얘기해가지고 어, 현혹시켜서 어, 이제 강의료로, 예, 수강료로 돈을 벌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다분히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과연 그렇게 자면서도 걸어만 놓으면 자동 프로그램으로 어떤 뭐 외환 딜링을 한다든가 자동으로 뭐 홈페이지를 만들어줘서 돈을 벌 수 있다든가 생각해 보세요. 그 강사가 왜 그것을 공개를 하겠어요? 그렇게 돈이 잘 벌리면 직접 하든가 직원을 통해서 그 본인이 하겠죠. 대표로서. 그것을 알려준다는 거는 벌써 그게 가능하더라도 공개를 함으로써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 레드오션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결국은 우리가 청소업을 이제 자꾸 이제 중요하다고 여기는 게 이제 블루 칼라, 이제 그레이 칼라, 예, 현장 전문직. 그것은 어떤 기술의 개인 귀속성이에요. 갑자기 안 됩니다. 예, 목수, 석공, 철공, 도배공, 타일공, 예, 전기공, 최소 오 년, 십 년 정도를 노력을 해야 이제 그 일반 시작, 시작 단계 중위, 그다음에 상수가 되는 거죠. 고수가. 그랬을 때 이제 월, 뭐 일, 삼십, 월 뭐, 예, 팔, 구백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렇지 않고 간단하게 인터넷에서 뭐 기술도 없고 경력도 없었는데 잠깐 수강해가지고 월 오백을 벌어요. 월 천을 벌어요. 사실일 수가 있나요? 아닙니다. 그거는. 이게 그만큼 이제 인터넷이 시각 정보에 강하다 보니까 자꾸 들리고 반복하면 현혹되는데 거의 현혹될 수가 없어요. 예, 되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예, 자면서도 돈을 버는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 게 솔직히 있습니다. 예, 부유층입니다. 요새 이제 많이 이제 회자되는 말이잖아요. 벌지 않아도 돈이 분다. 그러니까 배가 아프죠.
인간은 이제 존엄성이라는 면에서는 평등하지만 사회 계층은 어, 평등하지 않다라고 보는 게 그게 오히려 정의인 것 같아요. 자꾸 이제 그 사회 계층은 평등하다라고 하니까 예, 오히려 더 소외감을 느끼고 예, 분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벌면 돈이 불어나고 예, 일하지 않으면 줄어들고, 근데 서민층은 돈을 벌어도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예, 불어나지가 않는 거죠. 이게 경제가 어렵다. 그러면 이제 이율을 낮춘다. 예, 국가에서. 그러면 그 이율이란 게 은행에서 부유층한테 신용도 높은 사람한테는 더 많은 돈을 이제 저리로 빌려주고, 아무리 뭐 경제가 어려워서 이율을 낮춰도 이게 영세층한테는 그렇게 많은 돈을 빌려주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예, 싼 값에 부동산이나 자산들을 또 사가지고 더 많이 돈이 벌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민들이 자산이 잘 증식되지 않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돈을 풀었을 때 불황일 때 부자는 더 돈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민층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인플레이션 있죠. 예, 우리나라는 진짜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인데 또 아주 예, 미국이나 이런 것들은 물가에 예, 집값을 반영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부동산 가격이 예, 물가에 반영이 되지 않거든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은 또 뭐 돈의 가치가 약 십오 년마다 이분의 일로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소나타를 보세요. 지금 소나타가 대략 이제 삼천이백만 원대라면 삼십 년 전에는 그 사분의 일 가격이 돼요. 사십팔에 삼십이에서 팔백만 원 정도. 그래서 그 이제 삼십 년이 지나면은 대표적인 예, 가장 계산하기 쉬운, 쉬운 자동차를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어, 십오 년이 지나면 예, 물건의 가치가 예, 두 배로 올라가고 돈의 가치가 이분의 일로 떨어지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거기서 더 벗어난 게 이제 부동산이고 우리나라 집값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더더욱 어떤 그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해도 돈이 불어나지 않는 여러 이유를 여러분들께서 연구하면 많이 알 수가 있어요. 이제 빈곤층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개인적으로 어떤 신체적이나 이런 거에 또 어떤 제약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분들은 사실 도와주는, 예, 가난은 국가가 구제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그게 자율적인 건가 아니면 어떤 선천적인 한계 때문인가. 그랬을 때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는 국가가 돼야 되겠지만 가장 많은 서민층, 예, 이분들이 예, 계층 사다리를 통해서 올라가야 되고, 이 말도 안 되는 현혹, 예, 인터넷에서 가장 많이 떠도는, 예, 잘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파이프라인은 없습니다. 있다면 그거는 안 가르쳐 주죠. 예, 그래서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고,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이제 개인에게 귀속되는 기술. 그랬을 때 이제 일 편, 이 편, 삼 편, 아, 어, 제로편, 어, 청소 사업의 어떤 개론입니다. 사업의 개론. 그랬을 때 관통하는 단 하나의 원리가 있어요. 그거는 암묵지라는 겁니다. 암묵지. 그래서 생산 요소로서의 로봇이 있죠. 근데 로봇이 대체 못하는 게 뭔가요? 아까 이제 일 편에서 봤듯이, 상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시각정보 처리 능력과 예, 그 신경, 예, 그래서 미세 근육 조작 능력은 조직, 미세 근육 조직, 예, 조작 능력이 사람의 보다 약해요. 이제 그거를 이제 암묵지라고 볼 수 있는데, 암묵지가 사람보다 약하다는 게 폴라니의 역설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나 로봇으로 복제되거나 대체될 수 없다. 그래서 암묵지라는 개념을 최초로 이제 만든 이제 폴라니 학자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우리 일본에서 그 이제 경제학자가 이제 만든 게 어 이제 암묵지와 이제 형식지, 명시지라고도 하고, 요거를 이제 기업에서 어 어떤 그 공식 조직에서 어 나타나는 이 형식지, 명시지를 계속 예, 발전시키게 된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이 차 조직에서 움직이는 어, 문서화되지 않는 암묵지를, 문서화되지 않는 암묵지를 계속 형식지로 예, 공개하는, 공유하는 노력을 함과 동시에 또 그렇지, 그 아무리 그 노력을 해도 암묵지는 있, 암묵지 상태로 있, 있을 수밖에 없고 계속 커지기 때문에 그 이 차 조직을 잘 가꿔서, 예, 그럼으로써 암묵지와 형식지를 양쪽을 계속 발전시킴으로써 기업을 성장시키자는 모델인 거죠. 그래서 그, 어, 명시지와 암묵지가, 어, 이제 로봇하고 이제 사람이 있을 때, 예, 그, 어, 사람이 이 로봇의 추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키워드가 암묵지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암묵지를, 어, 이제 많은 것들이 바로 그 그레이 칼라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뭐 기승전 클레온 아카데미 말씀드리는 게 그런 암묵지를 안 알려주려고 하죠. 예, 그게 이제 고참들이, 예, 형식지는 회사 매뉴얼로 돼 있으니까 금방금방 뭐 형식적으로는 전수가 되지만 그런 아주 이제 선배들, 고참들만 알고 있는, 상급자들만 알고 있는 것들을 잘 안 알려주고 하는 것들을 잘 알려줘야, 예, 그런 회사가 좋은 발전하는 회사인 거고, 또 아카데미가 뭔가요? 그런 암묵지를 많이 갖고 있는 선행학습을 통해서, 예, 그 쌓일 테잖아요. 쌓이면 스승이 되거든요. 스승, 청소사라는, 예, 선배가 후배한테 암묵지를 많이 알려줘야 되는데 대부분의 학원에서 암묵지를 안 가르쳐 줍니다. 예, 히든이라고 해서 이거는 나의 뭐 치트키다. 예, 예, 나의 필살기를 잘 안 알려주는데 클레온 아카데미는 그 우리 열두 분, 예, 더 늘어날 수 있겠지만 열두 분, 열네 분에 되는 강사님들께서 암묵지를 나는, 예, 공개하겠다는 게 가장 그 열망에 강한 분들이 모인 게 저 클레온 아카데미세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그 에이아이하고 인간의 경쟁 관계에서 늘 봐야 되는 게 암묵지가 강한 분야가 인간의 예, 어떤 그 앞으로 그래도 계속 있을 일자리인 거고, 기업이나 이런 데서도 암묵지를 계속 예, 명시지화, 예, 형식지화, 이렇게 문서화하는 거죠. 하는 게 필요하고, 또 암묵지 자체를 계속 예, 그 암묵지 상태로도 활성을 해야 한다는 게 이제 주요한 경영학 이론이거든요. 조직 관리 이론. 그리고 이제 학원으로 넘어오면 이 암묵지를 예, 어떤 손끝으로 이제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예, 최대한 예, 알려주는 이러한 이제 활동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에스이씨아이 모델로 해가지고 사회화, 외부화, 연결화, 내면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암묵지가 이제 형식지화되는, 명시지화되는 것을 계속 예, 경영학에서 예, 조직관리론에서 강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오늘날의 명시지는 예, 어, 이제 웹이나 에이아이, 에스엔에스에서는 아주 풍요로운데요. 예, 그런 거를 이제 무료 재테크를 해서 돈을 번다는 것은 이미 그게 명시지화되는 순간부터 그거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강의가 많아요. 예, 예. 그래서 그 실제로 돈을 버는 것은 예, 계속 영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암묵지다. 그래서 어, 일시적으로 예, 일부 사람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있죠. 이 명시지라는 것은. 왜냐하면 근데 명시지를 통해서 영구히 예, 모든 사람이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청소업은 암묵지가 예, 많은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학원을 선택했을 때는 예, 그게 기술이 개인에 귀속되거든요. 여러분께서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은 개인의 귀속성, 예, 기술의 개인 귀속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알아야만 그게 실제로 돈을 벌리는 일인가, 돈을 벌게 해주는 학원인가를 이제 가름하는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클레온 청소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현장 실습까지, 예, 유리창 닦는 것 이런 것들도 현장 실습도 해드리고, 그리고 세트장을 다 갖고 있어요. 아파트 저희가 청소학원을 이제 청소 예, 프로그램 운영하는데 유일하게 예, 여섯 세트의 아파트 유리창을 실제로 창틀을 여섯 개를 두고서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아카데미가 정말 암묵지가 전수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폴라니의 역설처럼 모라벡의 역설이 있습니다. 이게 유명한 이제 그 로봇 공학과 교수인데, 인간에게 쉬운 것이 에이아이에게는 어렵고, 그다음에 인간에게 어려운 것이 에이아이에게는 쉽다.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으로 이제 자전거 타기나 아니면은 사과를 얇게 깎기. 지금 뭐 이제 물구나무 서기도 하고 공중제비도 돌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자전거 타는 로봇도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산악자전거를 예를 들자면은 평지에서는 타지만 산악자전거 아직 못 탑니다. 앞발 들고 콩콩 뛰는 거 로봇 못 탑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암묵지가 많기 때문이고, 또 연필을 돌리는 로봇도 나왔지만 사과 얇게 깎기, 아까 이제 제가 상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이제 그 기본적인 더 빨리, 더 멀리, 더 높게, 올림픽 삼 대 슬로건에서는 이미 다 뒤져요. 기본 역량에서는 에이아이한테 뒤지지만 사과 얇게 깎기, 예, 그리고 뭐 산악자전거 타고 정상 오르기, 이런 거는 암묵지가 많기 때문에 로봇이 못 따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중편에서 부의 증식 원리, 토지, 노동, 자본, 이제 자원이 되는 거죠. 네, 기술. 요거를 전체를 이제 통합하는 게 돈이죠. 돈. 돈은 여기 자본이 아니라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돈으로 토지도 살 수 있고, 노동도 살 수 있고, 자원과 에너지도 살 수 있고, 기술조차도 살 수가 있거든요. 예, 경영자든 기술자든. 그리고 그것을 전체를 아우르는 게 정보입니다. 정보. 예, 정보가 아까 어디서 말씀드렸어요? 장사라는 것은 정보 게임이다. 예, 싼 거, 싼 데서 쌀 때 사서 비싼 데 비쌀 때 판다. 이게 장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조업으로 예, 넘어와서 이제 생산 요소, 생산 요소는 이제 제조업으로 보면은 토지, 노동, 자본, 자원, 기술 중에 어떤 것을 최대한 활용할 것인가. 그래서 그 파괴적 혁신이라는 것은 가장 큰 게 가격을 낮추는 거라고 보여요. 예, 슘페터가 얘기한 그 파괴적 혁신, 파괴적 혁신. 예, 품질은 기능을 높이면서 가격이 떨어지면은 시장이 성장을 하죠. 그러면 이제 불황이나 공황이 안 오는 거죠. 개인 기업으로서도 계속 발전을 하니까. 그래서 그 사 대 생산 요소를 최대한 활용해서 예, 돈을 벌자. 이게 그 결국은 제조업은 품질은 높게 가격은 싸게. 우리가 우리가 가성비라고 표현하는 가성비 게임입니다. 가성비 게임. 그래서 청소 사업도 항상 제조업의 눈으로 보세요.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제로 편의 상중하 말고 본격적인 마케팅 이론, 그 다음에 영업 이론 이쪽으로 넘어가면 그 계속 예, 제조업의 관점으로 보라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싸게 했을 때 예, 시장이 얼마만큼 커질 수 있는가, 예, 시간을 이제 빠르게 단축, 예, 속도를 빠르게 해서 시간을 단축하는 그 이제 제조업의 그 사 대 생산 요소의 확대 재생산 원리를 개별 이제 국가 단위에서 연구한 게 국부론이고요. 그다음에 개별 기업으로 연구한 게 많은 경영학자들이고, 그것을 이제 기업도 이제 기업이 단계 아니더라도 개인 자영업 단계에서도 그것을 계속 연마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생산 요소 네 가지. 그래서 지금 이제 자원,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가 전기가 싸기 때문에 또 그 타인의 예, 집에서 예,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예, 무점포 사업이기 때문에 이 자원을 최대한 영, 그 이용을 했을 때 예, 여러분께서 부를 축적할 수 있다. 그래서 knowledge is power, 이게 이제 서양에서 제일 추앙받는 예, 경험주의 철학가의 대표, 잉글랜드 영국의 철학가가 얘기한 기술이 파워다. 위에서 보면 뭐예요? 예, 기술과 자원. 이제 기술을 연마하는 게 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흔히 얘기하는 어, 영업이 어렵다, 마케팅이 어렵다, 기승전 영업이다, 기승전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조업의 관점에서 보면 어, 황금 사과를 열게 하라, 이게 있어요. 엄청 깨끗하고 엄청 빨리 하는데 가격이 싸다. 제조업에서 큐씨대라고 하거든요. 품질 가격 납기. 그건 제조업의 가장 근본적인 경쟁력이에요. 큐씨대가 월등하면 마케팅과 영업이 좀 약해도 예, 당연히 소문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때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기술이에요, 기술. 프로세스를 예, 빨리 하는 기술을 가르쳐주는 학원을 배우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날리지가 파워, 돈이다, 힘이다. 그래서 이 중요한 내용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보가 돈이라는 거죠. 정보가. 기술이 돈. 그러니까 정보는 약간 그 이제 기술은 이제 공시적인 거고 정보는 통시적인 거죠. 시간의 개념이 더 들어가면 그러니까 정보와 지식을 이제 관계를 이제 정보를 엑기스만 뽑은 게 지식이라고도 하는데, 예, 그 중에서도 이제 기술은 지식에 좀 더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항상 예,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그 금언을, 금과 옥조를 예, 항상 명심해 두셔가지고 많이 알려주는 것이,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뭐 지옥계까지 들어가서라도 정보를 얻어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인터넷에서 독학을 한다는 거는 그냥 제자리 뛰기입니다. 예, 제자리 뛰기. 예, 그리고 그냥 제자리 높이 뛰기. 근데 그 도움닫기나 장대 높이 뛰기를 하면 얼마만큼 사람이 예, 높게 또 멀리 뛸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거인의 어깨 위에 서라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그 강사님들이 십 년 동안 축적한 노하우를 그것도 정말 허심탄회하게 알려주는 이런 아카데미를 찾았을 때 그 일 년 안에 예, 포기하고, 아, 사업이란 역시 힘들구나, 이런 예, 진부한 말에 그냥 스스로 물러나지 마시고 처음에 시작을 제대로 하세요. 이십, 삼십 대라면 뭐 부업을 통해서 주말에 하셔도 되고 삼십, 사십 대도 그렇고 이제 진짜 오십 대에서 아 진짜 제대로 하고 싶다는 분들도 예, 제대로 된 예, 학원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클레온 아카데미는 이런 이제 생산 요소 중에서도 이제 기술을 정말 정확히 알고 있고 그분들이 또 마음이 넓은 분들을 저희가 강사님으로 모셔요. 지금 시장이 에어컨 시장 지금 이제 마케팅 편에서 시장 분석이 나오시겠, 나오겠지만 어, 일 편에서 지금 이제 그 개론이니까 예, 오리엔테이션 해드리고 있거든요. 에어컨 시장이 이십 퍼센트에서 더 이상 못 넘어가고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사 년 동안 성장했던 게 지금 꺾이고 있어요. 올해 꺾였습니다. 그럼 이게 이십 퍼센트가 한계구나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보다 더 좋은 혁신 기술과 어떤 이제 마케팅 기법이 들어가면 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예, 이용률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특히나 유리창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패브릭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인데 그 강사님들이 지금의, 어, 게임 분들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그 경쟁자는 경쟁자가 아니다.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시장에서 서로 잘하는 분은 나의 우군이다. 예, 나의 협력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오히려 못하는 분이 적이다. 왜냐하면은 그 품질 낮은 패브릭 청소, 품질 낮은 유리창 청소는 시장을 더 줄이거든요. 그래서 잘하는 분일수록 나의 예, 협력자고 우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게임 분들이 예, 마음이 열린 분들이 강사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어야 자기 기술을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클레온 아카데미가 제가, 어, 뭐 회사 대표로서 클레온 아카데미 대표로서 정말 예, 정말 더 좋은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정말 게임분, 열린 분들을 모셨기 때문에 예, 클레온 아카데미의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게 경제학, 이제 고전 경제학을 어떤 기초를 다진 알프레드 마셜이 예, 항상 이제 cool head와 warm heart, 차가운 머리로 예, 사회를 냉철하게 예, 경제를 분석하고 그다음에 뜨거운 열정, 인류애를 가지라는 거죠. 그랬을 때 개인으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꼭 경제학도가 가져야 될 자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인들도 누구나 예, 따뜻한 인류애와 근데 그 다음에 이제는 현혹당하지 않는 그런 이제 차가운 냉철한 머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막 인터넷 보면은 주업이든 부업이든 아 블루 칼라가 좋다고 하는데 예, 막 뭐 앉아서 있으면은 뭐 막 돈이 벌린다고 하는데 아 거의 현혹되지 마시고요. 예, 진짜 블루 칼라 예, 개인의 기술이 귀속되는 그것을 가르쳐주는 어떤 이제 뭐 도배학원, 용접학원, 예, 그런 전기학원 괜찮습니다. 근데 청소학원이 조금 더 나은 게 가장 늦게 성장한 시장이기 때문에 빠른 기간 내에 예, 기술 습득과 예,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후편에 이제 실제로 본편 일, 이, 삼 편에 들어가면 월 천이 가능한가? 아, 쉽지 않습니다. 에어컨 청소 창업 월 칠백 쉽지 않아요. 예, 작년, 재작년만 해도 예, 경기가 좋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가 들어오고 저성장 시대가 됐는데 그럴수록 냉철한 예, 머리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어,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파이프라인, 이제 인트로 오리엔테이션을 이제 저희가 이제 인트로를 지금 마무리하면서 클레온 아카데미, 예, 왜 클레온 아카데미가 우수할 수밖에 없는가? 일단은 예, 인류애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냉철한 분석을 한 겁니다. 지금의 기술 좋은 분들은 나의 협력자구나. 예, 그래서 계속 내가 가르치면 가르칠수록 이 산업이 시장이 성장을 하고 나의 일거리가 많아지겠구나. 이런 냉철한 머리를 갖고 있는 강사님들을 모셨기 때문에 다른 곳하고 비교하기 힘듭니다. 월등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가르쳐드리는 클레온 아카데미에 오십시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미래를 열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